무능한 것은 죄가 아닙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무식한 건 봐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가 조작, 여론 조작, 공천 개입, 국정농단, 이것은 도저히 봐줄 수 없는 범죄 아닙니까? 누구든지 잘못했으면 처벌받아야 합니다. 김건희도 예외가 될 수 없습니다. 김건희도 평범한 국민들처럼 똑같이 수사받고 처벌받아라! 이것이 우리의 요구이고 국민의 명령입니다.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입니다. 떳떳하다면 특검을 거부할 이유가 없습니다. 죄를 지었기 때문에 특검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상황을 오판하지 말아야 합니다. 국민을 우습게 여기지 말아야 합니다. 들불처럼 번지는 시국선언의 엄중함을 무겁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광장에 모이는 시민들의 분노를 두려워해야 합니다. 그래야 살 것입니다. 또다시 김건희 특검을 거부하면 들불은 횃불로 타오를 것입니다. 우리 국민께서 당신은 더 이상 우리의 대통령이 아니라고 해고를 통고할 것입니다. 공천 개입, 국정농단, 김건희 윤석열 정권 규탄한다! 국민의 명령이다. 김건희를 특검하라!